안녕하세요. 마인드 디톡스의 묻지마 캔디입니다. 오늘의 방송 제목은 외도로 인한 별거, 이혼의 장단점 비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네, 외도 상황이 정리되고 회복 과정에 계신 분들이 대부분이지만 반면 외도한 배우자의 일방적인 가출로 인해 별거 상태로 지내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배우자의 외도와 뻔뻔한 태도 등으로 인해서 이혼을 결정하고 선택하신 분들도 계십니다. 사실 별거는 외도한 배우자가 요구하고 본인 마음대로 집을 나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특히 남편의 바람인 경우 처음에는 시댁에 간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뒷조사를 해보면 상간녀와의 만남을 지속하거나 아예 상간녀가 미혼 혹은 이혼녀, 즉 싱글인 경우 그 집에 들어가서 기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외도를 알고 충격에 빠져서 헤매이고 있는데 게다가 또 집을 나가서 합의에 의한 별거가 아닌 일방적인 별거의 경우, 아니 가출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더 적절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당황스러우실 건데요. 이혼의 경우는 배우자 외도 상황에 대한 대처 등을 통해서 바람난 배우자의 실체를 알게 되고 그 과정에서 단단해지시고 여물어져서 스스로 이혼을 선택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저 새끼랑은 내가 못 살겠다, 이런 생각이신 거죠. 이혼의 경우에는 어차피 외도한 배우자가 이혼 소송을 먼저 걸어왔다 하더라도 기각이 됩니다. 물론 이혼 기각 과정에서 반소로 대응하기도 하지만 기각을 시킨 후 당하는 이혼이 아닌 본인이 선택한 이혼으로 협의 이혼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 카페 회원분들의 경험을 통해서 별거 혹은 이혼을 하신 분들이 장단점을 댓글로 적어주셔서 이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단점. 첫 번째, 외롭다. 세상에 혼자 남겨진 기분이다. 항상 내 편이 되어주거나 소소한 일상을 나눌 대상이 없다. 어, 사실 이혼 후 가장 크게 느끼는 감정이 외로움입니다. 부부 사이가 혹여 별로 좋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같은 공간에서 생활하고 대화하고 함께 공유하던 사람이 없어졌으니까요. 이혼은 외로움과의 싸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배우자의 부재로 엄마 혹은 아빠를 그리워하는 아이들의 모습을 보는 것이 힘들다. 아이들이 어린 경우 이런 생각이 더 많이 들 거예요. 사춘기라도 지났다면 속으로 그리워하더라도 표현을 잘 하지 않는데 어린 자녀들의 경우 없어진 엄마 아빠가 어디 갔냐며 자꾸 보고 싶다고 울기도 하거든요. 아, 이때 가슴이 찢어지는 건 당연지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 육아, 살림 등 나눠서 하던 것을 혼자 하는 것이 바쁘고 힘들다. 아내 바람인 경우 특히 남편들이 회사 생활, 육아, 가정, 살림 등을 전담하려면 익숙하지 않아서 많이 당황스럽고 힘드실 겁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저희 카페의 아내 바람으로 별거 혹은 이혼한 남편들의 경우에 요리도 척척, 아이들 케어도 척척 너무너무 잘하시더라고요. 뭐 데리고 여행도 막 다니고 아이들에 대한 지극한 사랑 때문인 것 같습니다. 바람나서 밤늦게 술 처마시고 돌아다니고 인스턴트 음식 사 먹이고 케어 안 하던 엄마 밑에서 성장하는 것보다는 훨씬 훨씬 더 케어해주다 보니 어, 정작 본인이 많이 바쁘고 힘드시겠지만 아이들에게는 좋은 거겠죠? 네, 네 번째, 경조사 참석 시 상대 배우자의 부재가 신경 쓰인다. 저희 나라 사람들, 다른 사람들 이목 많이 신경을 쓰잖아요. 그러니까 저를 포함한 아내분들은 이혼 후에 시댁 행사나 경조사 등 신경 쓸 일이 없어져서 너무 홀가분하고 속 시원하는데, 남편분들은 아무래도 시댁 중심인 사이니까 아내 없이 행사에 참석해야 하는 것이 겸연쩍고 약간 민망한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 나빴던 기억보다는 행복했던 기억만 생각난다. 마치 사귀던 남자친구랑 헤어지고 나면 나한테 잘해줬던 기억밖에 나지 않았었잖아요. 사실 별로 아니었는데, 그죠? 그래서 더 미련을 갖기도 하고 내가 더 잘해줄 걸 이런 후회하는 감정이 생기기도 합니다. 여섯 번째, 의논할 대상이 없고 무엇이든 혼자 결정해야 한다. 그렇죠. 특히 아이들 케어 및 교육 문제에 있어서 양육을 하는 쪽에서 혼자 결정해야 하고 그 결정이 혹시 잘못되지는 않았나라는 그런 걱정이나 고민을 하기도 합니다. 일곱 번째, 부모님께 불효한 것 같아서 죄스럽다. 평범하게 결혼 생활을 끝까지 유지하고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보여드렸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혼을 하는 순간 부모님은 이혼한 자식 걱정에 한숨을 지으실 겁니다. 하지만 불행한 결혼 생활을 유지하는 것보다는 스스로가 불행에서 벗어나 용기 있게 혼자지만 행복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신다면 부모님 생각도 곧 바뀌실 거라 믿습니다. 여덟 번째, 직장의 이혼 사실을 알리는 것이 두렵거나 어렵다. 특히 남편분들이 회사의 이혼 사실이 알려지거나 알리는 방법을 언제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굳이 밝힐 필요도 굳이 숨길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자연스러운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이혼은 개인적인 부분이고 이혼 여부가 업무에 지장을 주지는 않잖아요. 음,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말을 상하면 하면 되고 굳이 숨기고 하는 것도 내가 이혼에 대해서 떳떳하지가 않으면 다른 사람도 그렇게 보기 때문에 그냥 자연스럽게 행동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홉 번째, 경제적으로 불안하다. 특히 아내분들, 경제적인 준비나 대비책 없이 이혼을 하신 경우에는 반드시 경제적인 문제에 봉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매번 경제적 독립, 정서적 독립이 된 후, 즉 준비된 이혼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리 이혼하고 싶어서 미칠 것 같아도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혼하시면 그 후폭풍, 즉 어려움은 더더더 커집니다. 열 번째, 이혼 가정의 자녀라는 꼬리표를 달게 해준 것 같아서 미안하다. 아무래도 학교 생활이라던가 결혼 상대를 선택한다던가 다른 데서 아, 쟤는 뭐 이혼을 해서 저렇다 이런 소리 들을 수도 있겠죠. 편견이 있으니까요. 편모, 편부 가정이라는 편견이 아직 많이 있긴 하죠. 그런데 사실 요즘 이혼 가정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결혼 상대를 선택할 때 상대 부모 측에서 이혼 가정의 자녀를 좋아하지 않는 거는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선시장에서 그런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러면 이제 단점에 대해서 열 가지 알아봤고요. 이제는 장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눈에 보이지 않으니 신경도 안 쓰이고 분노도 덜하다. 긴 설명이 필요 없죠. 외도 기억에서 빨리 벗어날 수 있어서 좋다라고 표현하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남편 식사 등 신경을 안 써도 되고 집안일이 줄었다. 아내 바람의 경우에는 남편들이 가사일이 늘어나는 등 힘들어하시는데 우리 아내분들은 늘상 해오던 남편, 즉 큰 남자 한 명이 없어지고 나면 집안일이 확 줄어듭니다. 네, 세 번째, 시댁과 단절하고 신경을 안 쓰니 좋다. 말해 뭐 하겠습니까? 시댁, 제사, 식구, 생일 등등 매번 우리가 시댁일에 시달렸잖아요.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근데 이제는 아무것도 안 챙겨도 되고 안 가도 되니까 시간과 돈이 굳는 신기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시댁 스트레스에서 완전히 탈피하게 되는 거죠. 큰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네 번째, 스스로 모든 것을 결정할 수 있고 하고 싶은 것을 마음대로 할 수 있다. 사고가 자유로워지고 내가 원하는 대로 살 수 있다. 한마디로 자유로움이죠. 스스로 결정하는 것이 두렵고 힘들다고 단점에서 언급이 되었는데 같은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는 어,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가스라이팅에서 벗어나게 된다. 외도할 때 왜 그렇게 시비를 걸고 딴지를 걸고 집집마다 다 똑같더라고요. 말 같지도 않은 가스라이팅에 의기소침해지고 상처도 많이 받았었는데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어지는 겁니다. 거기서 벗어나면 자존감도 훅 올라가게 되는 거죠. 여섯 번째, 생활비가 줄고 내 노후만 준비하면 된다. 식구가 줄었으니 생활비도 당연히 줄어드는 게 당연하지만 외도한 배우자가 돈을 펑펑 예전에 써잡기고 살았다면 쓸데없는 지출이 없어졌으니까 생활비도 줄어들게 됩니다. 아내 바람을 경험한 남편들은 아내와의 행복한 노후생활 등을 꿈꾸면서, 물론 부담이 컸겠죠. 자녀, 자녀들이라던가 아내 생각 다 하니까 컸을 텐데 대부분이 남자들은 직장생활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 부담할 사람이 한 명이 없어지니까 노후에 대한 걱정이 반으로 줄었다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 힘든 과정을 다 겪고 일상의 소중함을 알게 되었고 집착이 사라졌다. 어, 성장하신 경우겠죠. 특히 이혼. 극강의 고통은 성장의 기회가 되고 사고가 유연해집니다. 이해의 폭, 사람의 그릇이 커지고 사소한 것에 감사하고 행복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장점과 단점을 이렇게 비교를 해보니까 단점이 장점보다는 더 많네요. 별거와 이혼은 익숙한 것에서 벗어나는 과정과 새로운 것에 익숙해져야 하는 과정을 겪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과정들이 쉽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라고 하는 것처럼 새로운 환경에 익숙해지면 또 그렇게 익숙하게 살아가게 됩니다. 별거 혹은 이혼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서 묻지마 캔디 마인드 디톡스로 검색을 해주세요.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문제 해결에 실질적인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Have a sweet mind detox. 다음 방송일에 우리 또 만나요. 안녕.